야, 너 누구냐? 무슨 새냐? 족보가. 어? 뭔 새인지 정확하게 이름을, 이름을 밝혀봐.
밝혀봐.
너 뭐야? 응? 뭘 쳐다보고 있어? 어? 이름이 뭐냐, 너? 아이, 왜 고개를 돌려? 어? 아유, 외줄타기 선수네. 응? 잘하고 있어. 근데 너 꼬랑지가 없냐? 꼬랑지 없어? 어휴. 여기 가끔 보인다. 여기 너네 집이야? 뭐야? 저쪽에다 둥지를 틀었나? 아저씨 간다. 어? 인사 안 해? 어, 이 자식이. 간다.